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 교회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는 위해 교회로 나와 주시라.
하나님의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의 말씀 듣고 기도하고 하나하는
모든 순간을
오늘 순간을 기쁘게 받아주소서.
순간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우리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도 사랑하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웃도 사랑하네.
샬롬! 사랑하는 작은 천국 유치부 친구들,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코앞까지 찾아왔어요. 우리 8월은 돌봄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듣고 배우고 있죠? 돌본다는 건 메마른 어항 속에 물이 없어서 죽어가는 물고기를 발견하고 그 물고기가 힘차게 헤엄칠 수 있도록 어항에 물을 부어주고 또 밥도 주면서 물고기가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는 걸 의미해요. 우리 오늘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메마른 어항 속에 죽어가는 물고기처럼 죽음을 기다리던 한 중풍병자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줬던 4명의 친구들 이야기가 나온다는데요. 무슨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해요. 우리 가지고 나온 손바닥 성경을 펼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천천히 따라 읽어보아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2장 5절 말씀 아멘.
여기 한 아저씨가 있어요. 젊은 나이였는데 뇌에 병이 들었대요. 이 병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게 되는 병이에요. 온몸이 굳어서 자기 발로 걷지도 자기 손으로 먹지도 못하게 되는 병이라 그냥 누워서 아무런 희망도 없이 죽음을 기다려야 하는 아주 아주 무서운 병이에요. 중풍병이라고 부르죠. 이 사람에게 한 가지 다행인 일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사랑하는 네 친구가 있었다는 거예요. 네 명의 친구들은 중풍병으로 쓰러진 중풍병자를 보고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한편 우리 예수님은 이곳저곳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가르치셨는데 특히 아픈 곳이 낫는 치료의 능력을 보이고 계셨어요. 아픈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오면 아픈 곳이 낫는 기적이 일어났죠. 그래서 사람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소문이 났네요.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이래. 이 땅에 내려와 우리의 아픈 곳을 치료해 주신대. 그래서 예수님께서 들어가신 그 집 앞, 문 앞은 꽉꽉 사람들로 차 있어서 더 이상 누가 들어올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이 늘 모여 있었어요. 이 예수님의 소식을 중풍병자도 들었을까요? 아니요. 그는 듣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중풍병자는 꼭 죽은 사람처럼 침대에 누워서 움직일 수 없었거든요. 네 명의 친구가 아니었다면 그는 결코 그 소식을 듣지 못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과 병을 고쳐주시고 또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소식을 네 친구들은 들었어요. 바로 이거야! 네 명의 친구들은 바로 중풍병자의 집으로 달려가서 친구를 침대째로 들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뛰어갔어요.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이미 많은 사람이 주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보아도 저렇게 보아도 들어갈 곳은 없어 보이네요. 그때 한 친구가 말했어요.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자. 네 명의 친구의 열정은 지붕을 뚫어서라도 예수님 앞에 자기의 친구를 데려가고 싶은 마음을 만들었고 당장 행동에 옮겼어요.
예수님이 계신 집안 갑자기 하얀 먼지와 함께 밧줄이 내려오네요. 그리고 침상이 바닥에 닿았고 네 명의 친구들도 집 안으로 들어와 예수님 앞에 고개를 숙였어요. 예수님, 제 친구를 고쳐주세요. 제발요. 친구의 눈가는 촉촉히 젖어 있었어요. 예수님은 핑그레 웃으셨죠? 주위에 있던 바리새파 사람과 교법인, 그리고 지붕이 뚫린 집주인은 불그락 푸르락 얼굴이 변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기쁜 마음이 있으셨어요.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적혀 있어요. 중풍병자에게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병을 낫게 해주실 거라는 믿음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네 명의 친구들에게는 믿음이 있었죠. 친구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라면 지붕을 뜯는 어려움도 겁내지 않는 믿음의 친구들. 우정과 사랑을 예수님은 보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중풍병자의 병뿐만 아니라 죄의 죽음에서까지 구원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네 명의 친구들과 중풍병자는 뛸 듯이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우리 친구들 중풍병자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야기를 듣고 우리 친구들 마음에 어떤 생각이 일어났는지 전도사님 너무 궁금해요. 물이 없는 어항 속에 있는 물고기는 꼼짝없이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때 누군가가 어항 속에 물을 넣어주면 물고기는 죽음이 아닌 새로운 힘을 얻고 다시 힘차게 헤엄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만나본 중풍병자는 마치 물이 없는 어항 속에 있는 물고기와 같았어요. 그런데 네 명의 친구의 도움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얻고 힘차게 살아가게 되었죠. 코로나로 인해 모든 것이 어렵고 힘든 시기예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볼 수 없고 엄마 아빠가 더 수고하고 노력하셔야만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해요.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가고 싶어도 갈 수 있는 날짜가 아니어서 심심하게 혼자 집에서 놀아야 될 수도 있어요. 예수님은 힘과 능력이 많으시고 하실 수 없는 일이 없다고 했는데 왜 코로나가 끝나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우리 친구들 안에 생길 수도 있겠어요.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볼 때 지금 이 시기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것이 어렵고 힘든 시기인 건 맞아요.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상대방이 어떠한 표정을 짓고 있는지 제대로 알 수도 없고 할 수 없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돌봄의 손길을 펼치기를 원하세요. 우리에게 가족과 친구와 이웃을 충분히 돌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힘을 주셨는지. 아, 전도사님 생각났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를 위해 돌봄의 손길을 기꺼이 펼치기로 약속하는 마음으로 전도사님 이렇게 새끼손가락 들고 세 가지 약속을 한번 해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이야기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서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약속해봐요. 첫 번째 약속. 엄마 아빠를 바라보고 힘내세요 하고 외치기. 두 번째 약속. 마스크 위로 보이는 상대의 눈을 바라보고 예쁘게 웃어드리기. 세 번째 약속. 나갈 수는 없지만 집에서도 충분히 재미있게 놀 수 있는 놀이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전도사님이랑 한 세 가지 약속 기억하면서 돌봄의 손길을 펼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로 전도사님이랑 약속해요. 그럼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몸이 아픈 중풍병자 옆에 4명의 친구가 있었다는 것을 들었어요. 4명의 친구와 같이 저도 주위 사람들을 돌보고 섬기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